안녕하세요.
아유, 반갑습니다.
예, 예.
먼 길 오셔서 고생 많았습니다.
아이고, 저 MBN 나는 자연인에서 윤택입니다.
아유. 예, 예, 저, 문턱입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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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세요?
문턱입니다. 김자, 문자, 특별할 특자.
네. 태, 특자요.
잘 안 잊어버리는 사람들은 박문턱이라 그러죠. 쉽게 말해가지고.
아, <laughs> 예.
예, 예, 김, 김문턱입니다.
아, 아, 예, 윤택입니다.
아유, 반갑습니다.
아, 예, 아이고.
고생 많으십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이렇게 이제 안아주시니까 너무 반갑네요.
예, 진짜 반갑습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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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오늘, 오늘 날씨는 그래도 좀, 그, 저, 좀, 그, 저, 조금 낮에는 괜찮아요.
아, 예. 네.
예, 밤, 아침 저녁은 춥고.
아, 네. 아니, 연인 같아요. <laughs> 아니, 처음 뵙는 분하고 이렇게 얼굴을 가까이 하고서 이야기 나눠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.
그렇네.
어휴, 기분 좋아.
인적 드문 곳이라 많이 반가우셨나 봐요.
어휴, 저 혹시 저 아세요?
잘 모릅니다.
아, 잘 모르세요? 아니, 저, 또, 저 티비에서 또 많이 보셨는 줄 알고.
아, <laughs>
아? 아, 그래서, 아, 하여튼 너무 반갑습니다.
야.
아, 근데 저 어떻게 저, 아, 굉장히 젊어 보이시는데요?
남, 남들은 보통 얘기하기로 한 십 년 전 젊다 이래, 이래 보기, 보죠.
아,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?
육 학년 오 반.
그러면 저랑 이십 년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.
어,
아유, 그죠. 아버님이라고 불러드릴까요? 아니면 형, 형, 형님?
뭐, 형님 해가려면 되지, 되면 되지 뭐.
<laughs> 그죠?
야, 형님 됐네.
형님 좋죠? 예, 아, 제가 형님이라고 그러겠습니다. <laughs> 아유, 반갑습니다. 잘 썰리는 건 잘 썰려요?
좀 즐겨.
아, 뜨거라. 아이고, 아이고.
아, 이건 빼줘.
아이고, 잘 안 빠지네. 아, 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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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
어이, 아, 뜨거.
아, 떨어졌다.
엄청 따갑네.
아하, 진짜 애매한 가시인데 그게 그렇게 참 따가워요, 그죠?
그 따갑긴 맨 마찬가지라.
날 함부로 건드리지 마라.
<laughs>
그런 거죠.
치킨은 보통이라 아니지.
사나이의 승부욕을 또 불러일으키는.
그래요. 힘들더라도 끝을 봐야겠죠. 자,
자, 하나,
힘내네. 동생 허치 안 땡겨보자. 하나.
하나, 어, 둘.
아이, 찢어버렸다.
야, 어이구. 와, 이거 크네. 야, 이놈이 저, 와, 이거.
아,
아이고, 좋다.
아이, 날씨가 이래 춥노.
예.
저녁에 된 해가 좀 춥네. 뭐 좀 써야겠다.
아, 이거, 아, 이 모자 쓰시는 거야? 어머나? <laughs> 아, 가만 있어봐.
아, 한결 낫네.
잠깐만요. 어, 왜 이렇게 예뻐요?
<laughs> 집사람 모자인데
예. 어려, 어렸을 때 혹시 좀 예쁘장하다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어요?
원래 예쁘게 생겼다, 이거.
<laughs> 아, 맞아요. 예. 아니, 잘생기셨어요.
아, 고맙네.
예, 예.
자기 전에 할 일이 있다는데요.
에이? 이 립스틱이잖아요.
아, 지금 뭐 하세요?
입술이 터가지고 좀 발라야 잠이 오지.
잠깐.
안 그러면 입술이 따가워서 잠을 못 자.
아니, 왜 갑자기 여자로 변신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아, 나 진짜 잠이 확 다 깨네.
입술, 이, 입술이 촉촉하, 촉촉하고 좋아. 어.
립글로스 그거.
전에는 그걸 발랐지.
예.
그게 끈적끈적한 게 별로 안 좋더라고. 그래, 한번 발라보니까, 아, 차원이 틀려. 이게 재활용품이야, 이거. 입술 안 터.
아니, 저도 입술이 좀 두꺼운 편이라 좀, 아니, 아니, 저는 안 바를래요.
어, 자, 자, 한번, 한번 발라보자. 이거 바르고 나서부터는 트고 옆에 염증 생겨 이게 없더라고.
아, 이게 뭔가요? 아, 어떻게 윤택 씨.
괜찮지? 뭐, 따갑고 그건 아니잖아. 괜찮아. 좋게 보이는데.
아, 수염난 여자 같잖아요, 입술이.
어. 오늘 잠 좀 잘 올 거야. 이거 자자.
자야 하는데 어쩐지 쉽게 잠들 것 같지 않은 밤입니다.
옆다리 좋지?
좋은데 자꾸 입술이 신경이 쓰여요.
촉촉하고 좋아.